뿌연 안개가 걷히고 골짜기 사이로 내리 쏟아지는 햇살이 너무 밝고 상쾌합니다. 이렇게 깨끗할 수가 없는 아침인데요. 이곳은 이제 제가 지난해에 멋진 입변 금계산반 세촉을 만나서 구독자 여러분께 소개해 드린 바가 있는 그 골짜기가 되겠습니다. 바로 요 밑에 축사를 운영하고 있는 아우의 선산이기도 하고, 또 이곳에는 이제 아우의 아버님이 누워 계신 곳인데요. 여튼 지난해 너무 좋은 선물을 주셔서 감사드리고 오르는 길에 인사를 좀 드리고 그리고 산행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도 멋진 인연초가 있는지 한번 열심히 탐란해 보겠습니다. 아침 햇살이 너무 밝고 화창한데요. 아름답죠? 우리의 가을입니다. 어제의 기억이 너무 강렬했던 탓인지 아침부터 조금 실망을 했습니다. 장마다 꼴뚜기가 나올 수는 없다. 어물년 망신은 꼴뚜기가 시킨다. 꼴뚜기에 대한 비하 발언이 많았습니다만은 그렇다고 꼴뚜기를 비하하면 절대 안 됩니다. 꼴뚜기 귀한 생선이죠. 그렇지 않아도 오늘 아침에 어제의 기억을 쫓아서 오늘도 정말 좋은 난초를 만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이런 기대감으로 연한 서성의 잎에 지금 빗살에 햇살에 가려져서 좀 잘 안 보입니다만은, 좀 확대를 해볼까요? 산반호가 잘 들어있는 것 같죠? 야, 그렇죠? 빗살에 투과되니까 많이 들어있어 보입니다. 지금 겉으로 보이면은 어느 정도 소멸이 된 것 같아서 뚜렷하게 보이진 않습니다만은 햇살에 이렇게 투과를 시켜보면 전면적으로 서산반이 잘 들어있는 걸 알 수가 있거든요. 여튼 색감 자체가 좀 연한 빛으로 달라서 걸음을 멈추고 숲을 헤쳤습니다만은 서산반이 많이 갈무리 되어 있는 그런 난입니다. 아직 낙엽이 채 지지 않았기 때문에 난을 식별하기가 매우 어렵습니다. 무엇인가 있을 것 같아서 가랑잎을 살짝 들추었더니 이런 친구가 있네요. 얼핏 보기에도 상당히 입성이 좋습니다. 후육질에 빳빳합니다.
이 친구는 뭐라고 딱 집어서 뭐라고 말로 설명할 수가 없습니다. 어쨌든 가랑잎 밑에서 웃자란 거는 맞습니다만은 잎 자체가 참 정말 이런 친구는 사실 길러보면은 정말 멋진 두화변으로 발전을 하거든요. 그래서 야, 좀 갈등에 쌓이고 있습니다. 이 친구는 뭐 정말 너무 짱짱한데요. 아, 탄력도 좋고. 야, 숨어서 그늘에서 자란 친구치고는 정말 좋거든요. 하여튼 이 친구는 조금 더 갈등을 겪어봐야 할 것 같습니다. 엄청 망설이고 있습니다. 이쪽 산에서는 비교적 보기가 드문 그런 난 잎입니다. 보시다시피 아주 빛이 투과량이 부족한 곳인데도 불구하고 상당히 곧추 서 있죠. 지금 길게 이렇게 보이긴 합니다만은 이 끝부분에 중배가 부르고 끝이 딱 찝혀 있습니다. 이런 난들은 분해서 배양하면 거의 두화변 형식으로 아주 급발전을 하는 그런 잎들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 새로 나온 난들도 전부 그런 식이죠. 로수엽으로 이렇게 딱 안으로 갈무리가 돼가지고 지금은 세엽성으로 보입니다만은 이렇게 끝배가 부르고 찝혀 있는 이런 잎들은, 이게 서 있는 이런 잎들은 어마무시한 잎으로 발전할 수가 있는 가능성이 있다. 예, 이 팁을 드립니다. 지금 요 새로 나온 신화들이 이쪽 지금 이 바탕에서 자라는 난들은 지금 다 이런 식으로 노수엽으로 자라고 있는데요. 상당히 후육질에 한 촉짜리여서 제가 뭐라고 말씀드리긴 어렵습니다만은 이런 난이 발전하는 데는 매우 급발전을 하는 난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간혹 이제 뭐 산채를 하는 노하우가 뭐냐 이렇게 이제 질문을 주시는 분들이 계신데, 산채의 노하우는 별것이 없습니다. 오랜 시절 동안 산에서 데려온 이런 친구들을 배양을 해보고 또 변화하는 과정을 살펴보고 거기서 유추 해석을 얻어내는 것이죠. 딱 한 가지 더 팁을 드리자면, 산비탈을 탐란을 할 때 똑같은 난 이파리가 이어지는 그런 난은 사실은 제대로 된 어떤 품종을 만나기가 어렵다. 그리고 이렇게 잎이 길고 짧고 혹은 두껍고 얇고 또 잎이 뒤틀리고 고추서고 이렇게 변화가 심한 이런 개체가 다양하게 분포되어 있는 그런 산에서 좋은 인연초를 만날 확률이 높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산행을 하다가 똑같은 잎이 나풀나풀나풀 계속 이어진다. 그런 산은 빨리 퇴출하는 것이 좋다. 군사용어였습니다. 퇴출입니다. 퇴출. <laughs> 여튼 이 산이 정말 지난해부터 저에게 많은 인연을 주고 있고요. 이곳에서 지난해 제가 영상도 올렸습니다만은 이곳은 진주입니다. 진주인데 그 한란도 제가 지금 키가 30cm 이상 되는 한란도 대여섯 촉을 채란을 했었고요. 아주 재미있는 곳입니다. 그리고 이제 산이 기름지다 보니까 이 친구 아시죠? 하수오입니다. <laughs> 심장을 닮은 잎을 가진 하수오, 기부가 맑은 잎은 하수오, 붉은 기가 있으면은 박주가리. <laughs> 그렇죠. 틈새 약초 강의였습니다. 하수오도 같이 자라고 있고, 저 까마귀까지 같이 멘트에 동참하고 있는 그런 산지입니다. <laughs> 엄청나게 멋진 잎을 가진 산반호를 만났다고 쾌재를 불렀습니다. 아, 좀 확대를 해볼까요? 쭉 키워서. 이야, 백산반호 무늬가 너무 화려합니다. 좀 뭔가 이상하죠? 진짜 무늬일까요? 하하, 참 깜빡 속았습니다. 멧돼지가 지나가고 난 진흙 무더기였습니다. <laughs> 아, 멧돼지가 지나가면서 진흙을 묻혀놔가지고 아, 정말 대실망입니다. 근데 뭐가 있는 것 같기도 하고요. 그렇죠? 좀 느낌이 이상합니다. 그러나 뒷면엔 아무것도 없습니다. 속았습니다. 그리고 다른 잎에도 있나요? 지우니까 다 지워지는데요. 사기당했습니다. <laughs> 하여튼 산행을 하다 보니까 이런저런 너털 웃음이 안 나올 수가 없습니다. 또 산행하는 즐거움이 또 이런 재미죠. 계속해서 더 멋진 인연초를 찾아보겠습니다. 햇살이 환하게 투영되는 숲에 쪼그리고 앉았습니다. 얼떨결에 와보니까 이곳이 제가 말씀드렸었죠. 고사리삼입니다. 고사리삼인데 고사리삼 군락입니다. 굉장히 많거든요. 여기저기 와, 대단한 군락입니다. 간단히 말씀드리면 이제 잎은 고사리를 닮았고, 줄기는 화경은 삼을 닮았다고 해서 고사리삼 이렇게 부르거든요. 열매가 송알송알, 이게 익으면 이제 거의 금색으로 이렇게 뭡니까, 황금색으로 빛나기 때문에 금고사리다, 또 꽃고사리다 이렇게 부르기도 하죠. 여튼 저는 이렇게 화려하게 이렇게 막 군락으로 있는 모습은 처음인데요. 이 친구는 이제 활용 방안도 상당히 높다고 하죠. 뭐 식재료로도 많이 이용을 하고 약재로도 이용을 합니다만은, 약재로 이용할 때는 이 친구를 이제 전초를 뿌리까지 달여서 마시는데 피로회복에도 상당히 좋다고 하고요. 항암 효과가 상당히 좋다고 합니다. 그리고 요새는 이제 식재료로 많이 개발이 되어서 이 친구를 뭐 말려서 차로 우려내어 마시면 향기도 상당히 좋다, 향이 좋다, 이렇게 또 알려져 있더라고요. 여튼 무궁무진한 그 활용 방안이 있는 우리의 이 약초 자원이자 식물 자원이죠. 야, 뭐 한 주먹 얻어가고 싶은 호기심이 강하게 드는데요. 하지만 제가 뭐 이 친구를 뭐 적극적으로 필요로 하진 않기 때문에 구독자 여러분께 소개해 드리는 것으로 이렇게 만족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예쁜데요? 그렇죠?
밝은 햇살을 받아서 투영되는 빛이 너무 맑아서 주저앉았습니다. 이야, 이거 뭐 기부 쪽이 너무 깨끗하게 올라오고 있고요. 모촉도 보니까 흔히 말하는 서라고 부를 만한 그런 식물입니다. 약간 타가지고 일소현상이 있고요. 신화가 너무 맑고 깨끗하죠. 전체적으로 아주 연한 서성의 잎에 기부가 너무 맑습니다. 이곳이 지난해 제가 산반을 두 쪽짜리를 채란을 해가지고 잘 기르고 있습니다만은 제가 난실에 가면 사진 촬영을 해서 한쪽에다 올려놓긴 하겠는데요. 상당히 키가 컸습니다. 한 30cm 정도 되는 난이었는데 키가 줄어들면서 엄청난 극황색 산반으로 신화가 3개가 올라오면서 아무리 봐도 소심처럼 느껴져서 제가 정말 깜놀 해가지고 배양하고 있는 그런 친구인데요. 어쨌든 이 비탈이 산반도 많이 나오고 또 소심도 있는 것 같아서 제가 지금 긴장하고 있습니다. 이 친구도 아무리 봐도 기부 쪽이 너무 맑아서 자세히 돋보기를 봐야 알겠습니다만은 어떤 느낌의 소심 같은 느낌이 들거든요. 보기에도 상당히 좋죠. 어떤 이 친구는 하여튼 좀 함께 살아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예쁘네요. 애초에 출발지로 다시 돌아왔습니다. 산행을 마무리했습니다. 해는 저쪽에서 떠가지고 저 뒤로 좀 돌아갔습니다. 아, 지쳤고요. 잠시 마무리 말씀을 좀 드리려고 주변을 두리번 거리다 깜짝 놀랐습니다. 이 산 초입인데요. 어휴, 가시가 막, 아, 이 친구가 저를, 와, 못 살게 합니다. 와, 아, 이쪽으로 보내야 되겠네. 저리 가봐라. 야, 너 거기 절로 가. 아, 따고 와라. 아, 또 뭐 깔고 앉았습니다. 장애물 투성입니다. 제가 내려오면서 보니까 얼핏 짠 보이시죠? 와, 멋진 산반 같습니다. 이쪽도 와, 막 산반이 들어있는 것 같지 않습니까? 와, 근데 다른 잎을 보니까 없습니다. <laughs> 아, 신화쪽에도 무늬가 없습니다. 이게 웬일인가 하고 깜짝 놀랐습니다. 진짜 산반 같죠? 일소현상이 상처가 생기면서 이렇게 연맥을 따라서 이렇게 무늬처럼 형성이 된 것이고요. 이제 이런 이제 장애가 이쪽에 장애가 생기니까 이 연결된 세포질이 쭉 라인을 따라서 이렇게 무늬가 형성된 것으로 이렇게 보여집니다. 예, 막바지에 일소현상에 의한 장애반이었는데 산반인 줄 알고 깜짝 놀랐습니다. 이 정도면 뭐 대물이지 않습니까? 뒤에는 없습니다. <laughs> 하여튼 가을이 깊어가고 있습니다. 이제 뭐 곧 또 찬바람이 불고 다음 주에는 비가 오면은 뭐 1도까지 떨어진다고 하는데요. 요새 난실 저온 관리가 굉장히 관건이죠. 왜냐하면은 난실 관리를 하는 와중에 지금 갑자기 기온이 급강하해서 막 떨어지는 경우가 있거든요. 지금 대부분의 애란인들은 다 아시겠습니다만은 냉해와 동해에 대해서 구분을 잘 모르시는 분들이 아직도 계시더라고요. 동해는 말 그대로 빙점 이하로 온도가 떨어져서 남아있는 이제 세포질이나 뿌리나 잎 속에 남아있는 뭡니까, 수분이 얼어버린 현상이죠. 그래서 그 동해에 입으면 회생이 거의 불가능합니다. 하지만 냉해는 그렇게 빙점 이하로 떨어지지 않더라도 급강하하는 기온 차에 의해서 아주 심한 낮과 밤의 기온 차에 의해서 미처 물내림을 끝내지 못한 잎면에 장애가 생기는 것이죠. 그래서 그런 경우에는 이제 그 다음에 잎이 까막까막 점이 생기거나 아니면 이제 탈수 현상이 나거나 이렇게 해서 난잎의 그 상태를 못 쓰게 만들게 됩니다. 그래서 어찌 보면 작품 같은 경우에는 뭐 여배품이나 이런 게 치명상을 입을 수가 있죠. 그래서 지금처럼 갑자기 기온이 급강하는 경우에는 반드시 난실의 온도를 주간의 최대 온도치와 10도 내지 15도 이상 차이가 나지 않도록 어느 정도의 보온장치를 해주는 것이 필요하다. 그게 지금 이제 늦가을하고 초겨울 사이에 구독자님들이 가장 유념하셔야 될 그런 사항이 아닌가 해서 잠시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 산행도 화창한 가운데 즐겁게 산행을 했고요. 여튼 뭐 이제 언제 다시 산행을 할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기회가 닿는다면 동면 전에 또 못자란 신화를 키우는 방식에 대해서 난실에서 한번 촬영을 해볼까 생각 중입니다. 여튼 다음 영상은 좀 더 밝은 목소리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녹지였습니다.